이번에는 스팀의 편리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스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다 아시는 기능인데, 스팀 처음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리뷰를 한 거거든요. 물론 이제 다 아는 사실일지도 모르겠지만, 먼저 첫 번째, 자신의 닉네임 기록을 지우는 기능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어떨 때 쓰는 거냐면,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닉네임이 꾸에기예요. 그리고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최근에 사용한 이름이 나옵니다. 꾸액 동영상 리뷰 중. 제가 지금 닉네임을 최근에 썼던 닉네임이 동영상 리뷰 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기록을 지우는 기능입니다. 그냥 간단하게 여기 보시면 이 버튼 한 방울을 누르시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빠바밤 최근에 사용한 이름이 이제 뜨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자신의 접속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팀에는 이제, 어, 가끔 이제 자신이 자신만 들어왔는지 아니면 내 아이디 계정에 다른 외국인이 들어왔는지, 그러니까 해킹범이 들어왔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스팀 본사, 그러니까 밸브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, 즉 접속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도움말 클릭, 스팀 고객 지원 클릭, 여기 보시면 나의 계정이 있습니다. 나의 계정을 클릭해 줍시다. 그 다음 스팀 계정 관련 데이터 클릭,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최근 타사 사이트 로그인, 최근 로그인 기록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제가 그룹 많이 하니까 오인 그 옛날에 타사 사이트 로그인한 거 뜬 거고, 이거는 이제 밑에 보시면 최근 로그인 기록이 있습니다. 쫙 뜹니다. 클릭하시면 이렇게 많이 뜨는데, 제가 지금 인터넷을 케이티로 쓰고 있기 때문에 도시가 서울로 뜹니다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 대구에 사, 대구에 살고 있는데 서울로 뜨잖아요. 근데 인터넷 회사가 서울에 있어가지고 서울로 뜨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. 대구로 안 뜬다고 하셔도, 그러니까 대구 아니, 아니셔도 상관없는 거예요. 그냥 그 인터넷 회사가 어디 있는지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. 그런데 좀 희한한 게 있는데, 제 접속 기록 중에서 보시면 도시라고 적혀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 <laughs> 나 이게 뭔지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. 네이버에서, 아니 그러니까 구글에서. 그랬더니 강명망, 강명망은 이천 년에 개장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closed 프로필 방식의 전국적인 인트라 체계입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북한에서 접속한 기록이 뜨네요. 왠지 모르겠지만 뭐 두 개밖에 안 뜨긴 하는데 다행히 북한에서 접속을 했다는 게 뜨니까 좀 기분이 묘하네요.
그리고 오에스 유형을 보시면 이렇게 십육 마이너스 칠백이 있습니다. 십육은 이제 피씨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컴퓨터로, 그러니까 피씨 컴퓨터로 스팀을 접속했을 때 뜨는 오에스 유형 십육이고요. 마이너스 칠백은 제가 이제 휴대폰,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폰으로 접속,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폰 스팀으로 접속했을 때 뜨는 번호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오에스 유형은 이제 휴대폰으로 접속하는 것인지 스팀 피씨판으로 접속하는 것인지 그것도 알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자신의 게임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예전에서 이렇게 통계벽이 이제 도전과제랑 전세계 도전과제가 있었는데, 이제 새롭게 추가된 개인 게임 데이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
이걸 클릭하게 되시면, 그러니까 프로필 상태에서 게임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제 모든 게임이 뜹니다. 이 상태에서 개인 게임 데이터를 클릭하시면 그 게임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그룹 전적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는 어디든지 있지만 최근에 이제 업데이트를 안 한 사이트들이 많거든요. 검색해도 이제 그냥 뭐 옛날에 있던 이제 칠백 승, 아까 제가 스팀 거는 천백 승인데 이거는 칠백이라고 나와 있어요. 헤드샷 비율도 이십삼 퍼센트인데 원래 사십오 퍼센트가 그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. 어, 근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이제 스팀은 헤드샷 비율을 보여주지 않습니다. 보시면 앞만 둘러봐도 헤드샷 비율을 볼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이 기능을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이때까지 신고했던 사람의 닉네임이 저장됩니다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신고를 누르시면 제가 이때까지 그룹하면서 저 사람이 핵인 것 같다, 핵 의심 사용자다, 그 신고했던 닉네임이 뜹니다. 그룹에서는 어, 신고를 해도 그냥 누가 당신이 신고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정지를 먹었습니다 하고 뜨는데 누군지 모르잖아요. 그러면 이때까지 신고했던 사람 목록에서 이렇게 일일이 클릭하면서 비엘씨 먹은 사람을 찾으시면 됩니다. 좀 귀찮긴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비엘씨 먹은 사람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matchmaking, 경쟁, 천백사십 승, 무승부 이백십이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정보를 알려줍니다. 아, 진짜 그룹에 이게 업데이트가 좀 빨리 됐어야 되는데 처음, 그러니까 이게 제가 삼천팔백 시간 하면서 업데이트 된 것도 몰랐거든요. 이게 지도새도 모르게 업데이트가 됐어요. 지연시간, 이게 진짜 저, 이게 또 마음에 드는 게 내가 일본 서버 핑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바로 보여줘요. 핑 측정 삼십칠, 어, 이거는 뭐 중국이라 합시다. 중국 핑 삼십, 사십칠, 오십육. 중국이라도 이제, 중국이라도 맵이 넓지, 아니, 맵이 넓단다. 그, 중국 자체가 엄청 크잖아요. 중국마다 이제 핑이 나오는 게 있는데, 야, 그래도 뭐, K, 케이티가 진짜 좋긴 좋네요. 핑이 이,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. 삼십칠, 삼십, 사십칠, 오십육. 프라임 계정, 내가 프라임 계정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고, 프라임 계정 상태 사용, 계정 정보, 뭐 이런 거, 무공훈장 받은 거, 활동 시간, 메이저 승자 예측. 이건 제가 승자 예측을 안 했기 때문에 순위표, 지금 제 점수 삼만 오천 점 정도 되겠네요. 장비, 장비. 이거를 클릭하시면 내가 지금 권총을 뭘 끼고 있는지 보여줍니다. 보시면 경쟁 매치라고 있는데 이제 경쟁 매치를 했던 사람들까지 목록이 다 뜹니다. 이 기능은 개인 게임 데이터라는 메뉴 기능이 있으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카운터스트라이크 그룹, 팀 포트리스 투, 포탈 투 이런 식으로요. 근데 다른 게임들은 없더라고요. 보니까 없어요. 은, 은근 없는 게 많더라고요. <laughs> 저것만 있는 것 같긴 한데, 아니 저 세 가지만 있는 것 같긴 한데, 밸브 게임만 있는지 아니면 제가, 제가 게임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네, 이상 편리한 스팀 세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저는 그룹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옛날에 저거 있어야 되는데 진짜 궁금했거든요. 드디어 뭐 스팀에서 이제 업데이트도 해준 것 같은데 저거 나온지도 몰랐어요. 제가 그룹을 삼천팔백 시간 했는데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